아니, 근데 내가 지금 살이 찐 건가? 그런 거일 수도, 아니면 부어있거나. 근데 꽤나 오래 걸린다.
그러게, 유독 오늘 좀 오래 걸렸어. 샐러드를 먼저 먹으래, 혈당을 위해서. 응? 응. 음. 무슨 드레싱이야?
참깨. 난 참깨를 좋아해.
맛있지? 살아있지?
와, 등심도 맛있다.
맛있다. 뭐야? 영상이야?
너 할머니 같아, 근데.
어, 근데 괜찮은데?
이게 괜찮다.
이상하지 않은데? 잠깐, 너무 이상한 걸 많이 봐서 <laughs> 진짜 되게 괜찮아 보여.
이게 괜찮다고?
어.
어, 이거는?
늦어, 늦어. 아, 해보자. <laughs> 해보자, 해보자. 아, 해봤어, 해봐. 해봤어, 해봐. 굿바이, 그냥. 굿바이. 그거 아니야.
아니, 이거 잘 어울리는 사람이 있어?
제니?
아, 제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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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약간.
제니?
어, 두바이 저거다.
아니야? 감사합니다. 와. 볼까요?
네.
네, 짜잔.
개웃겨. 더현대에서 사놓고 지금 롯데몰 와서 먹고 있는.
짜자잔. 아무도 몰라.
한 입에 넣었어? 왜 그랬어? 후회해? <laughs> 음.
물사를 잘했지?
응.
아우, 당뇨 올 것 같아.
어, 장난 아니야. 너무 힘들어. 기묘연이야기.
귀엽긴 하다. 왜 나 괴롭히냐?
근데 이거 프라이버시 필름인데 왜 이렇게 잘 보여? <laughs> 프라이버시가 안 되는데? 바이바이.